여기 올라오면 찍으려 합니다. 여기 미래사 불상, 이 불상입니다. 대구 팔공산 밑에 여기 아까 전에 보니 문화재 보호구로 지정되어 있습니다. 여기서 옛날에 법당을 했는데 지금 밑에 추워가지고 난걸 옮겨버렸지. 기도하러 종종 좀 많이 오시는 분 많습니다. 노천에 있으면 훼손이 돼가지고, 근데 이 훼손이 좀 돼야 돼. 좀 정부 지원이 되면은 역시 하면 좋은데, 여기 나오네. 송정 석등 불상이네. 대구시 유형문화재입니다. 제이십이 호. 우리 이제 이것은 전체적으로 사경 원장님께서 관리하시지. 부처님 오시나 가니 다 묻혀놔서 돌도 석도 묻혀놔서. <laughs> 팔공산에 저렇게 단풍이 잘 졌어요. 같이 배우지, 같이 지, 같이 지.